선물도 네, 공개해 주세요.
네, 제 선물은 진짜 특별한데요. 진짜 멤버들한테 한 번도 해준 적 없는 선물입니다.
네, 너무 기대돼요.
뭘까? 싫어할 수도 있는데.
하나,
둘, 셋! 짠!
오, 유연 씨가 내 뽀뽀를 받고 싶었나 봐요. 이거는
자, 증정 바로 할게요.
바로 할게요. 바로 가시죠.
바로 할게요.
네.
우리 유연 씨 앵두 같은, 아니, 혜린 씨 앵두 같은 입술이
날아갑니다. 날아갑니다. 슈.
볼에다 뽀뽀해줄게요.
좋습니다. 얼굴이 빨개졌어요.
아, 팬분들이 한 번 더라고 외치고 계시네요.
한 번 더를 외치고 있어요.
어, 혹시 다른 멤버들에게 해주고 싶은 멤버 있나요?
아, 저는 제 옆에 있는 어? 귀여운 유빈 언니.
오케이.
싶습니다.
오케이, let's
오케이, 오케이, let's go.
와,
아, 근데 이렇게 되면 나경 씨만 혼자 못 받는 거예요.
저는 오래 지내서 좀 많이 받았었어요.
아니에요, 나경 씨.
아니,
저희가 마음이 불편해요.
너무 불편해요.
가세요, 나경 씨.
Let's go. 혜린 씨 go.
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.
오, 너무 좋아.
뽀뽀를 해주러 왔습니다.
자, 오른쪽 볼에 갑니다.
좋아요, 좋아요.
아, 너무 좋아요.
아우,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울고 있는 거 아니죠, 나경 씨? 자, 우리 나경 씨 퀴즈예요.